저희도 사실 에이아이가 가격에 따라서 서비스가 또 달라지는 경우가 있잖아요.
맞아요.
이제 그런 것도 생각을 개발자로서 일단 생각을 해야 되고 좀 더 평등하게 나눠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는 그런 것들도 생각을 해야 되고, 또 교수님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면 점점 이제 고령화 사회로 가고 있잖아요.
네. 음, 맞아요.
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그 어떤 노화가 진행이 돼서 감각기관이 예전 같지 않거나 그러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회복지 분야나 이런 게 좀 더 확대가 되어야 될 텐데, 그런 거를 이제 에이아이가 많이 발전을 해서 많이 넓게 펴져가지고 좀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좀 줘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아무, 안 그래도 저도 지금 계속 이런 거를 생각을 하고 있고, 아무래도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우려면 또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거든요. 그러면 이제 많은 이제 장애인분들이 에이아이를 사용하셔가지고 <laughs> 이제 에이아이한테도 도움을 주면 에이아이한테 에이아이도 우리한테 그런 좋은 데이터를 제공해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.
네, 네.